영웅이 된 달이와 별이. 작가 박예진. 안녕, 나는 미래에서 사는 별이야. 이제부터 달이와 함께 하는 모험 이야기를 들려줄게. 나는 달이와 밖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어. 그런데 엄마께서 숲에는 괴물이 많다고 못 놀게 하셨어. 하지만 나와 달이는 엄마 몰래 숲으로 놀러 갔어. 숲에 가서 재밌게 놀았어. 그때 괴물이 확 하고 나왔어. 그래서 우리는 괴물과 싸웠어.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괴물을 물리치고 좋아 껴안고 빙글빙글 돌았어. 그리고 우리는 서둘러 엄마에게 돌아가 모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. 엄마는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꼭 껴안아 주면서 나의 멋진 영웅이라고 하셨어. 깍깍깍, 나의 멋진 영웅. 안녕하세요. 작가 박예진입니다. 이 이야기를 통해 왜 별이와 달이는 왜 바깥 세상이 궁금해했는지 모험 우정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별이와 달이처럼 용감한 모험의 세상을 함께 떠나볼까요? 여러분도 어떤 세상을 꿈꾸나요? 저희의 이야기를 재밌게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어떤 모험이 시작될까?